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 그린티 라떼 파우더 있어가지고 완전 창작 음료 <laughs> 오늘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요거랑 오늘 원두가 없어가지고 믹스커피랑 이거랑 같이 섞어서 한번 마셔볼까 싶어가지고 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맛이 있을지는 전혀 모르겠어요. 일단은 녹차 라떼, 커피 녹차 라떼 제가 얼마 전에 카페에서 한번 한 모금 마셔본 적 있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일단은 믹스커피를 한번 넣어볼게요. <laughs> 맛있, 맛있겠죠? 아, 우와. 믹스는 사실 잘 그렇게 많이는 안 마시는데 이제 물이 다 끓었어요. 음, 뜨거운 물을 이 정도만 음, 이렇게 저어주고 맛이 어떨지. 집에 우유가 있으면 좋을 텐데 오늘 우유가 없어서. 맛있으면 맛있겠지? 아, 물을 너무 많이 넣었다. 이제 물을 좀 물을 어떡하지? 잠시만요. 여기서 이만큼 꺼내고 이게 진짜 녹차 분말이네요. 아, 녹차 분말 팔 퍼센트고 세립당 달달한 거랑 섞였나봐요. 이 정도 하고 한 숟가락만 더. 이렇게 진짜 단순하게 섞을 건데 괜찮겠죠? 잠깐만요. 일단은 너무 뜨거울까봐 물을 조금 넣어주고 이 컵 모양이 변형됐어요. 아이고, 이거, 이거 섞을 건데 어! 아, 망한 것 같아요. 뒤에 다 샜어. 어머나.
여러분, 요렇게 됐는데 <laughs> 맛은 어떨지 한번 마셔볼게요. 망한 것 같긴 해요.
여러분, 완성본입니다. 맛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제 남은 요거 편의점 모찌롤이랑 음, 믹스커피 플러스 녹차 파우더를 탄 이 음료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laughs> 맛있겠지? 그래도 달달하니까 맛있겠죠? 이 색깔은 이렇게 돼 있는데 와, 뭐 녹차색 같죠? <laughs> 일단 한번 마셔볼게요. 어, 아침 너무 너무 폐인인가? 이렇게 만들었고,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진짜 녹차 커피 맛? 생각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좀 비주얼적으로 비율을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마시면서 주말 잘 보내볼게요. 여러분도 줄줄 보내세요. 안녕.